안녕하세요, 머신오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 오일입니다. 오늘 영상은 템퍼 클라우드와 템퍼 에센셜에 대한 비교인데요. 빠르게 영상의 중요 포인트만 요약해서 말씀드리고 본 영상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템퍼 클라우드를 소개하겠습니다. 사이즈는 가로 오십구, 세로 사십, 높이 십이, 푹신한 정도는 엄청 푹신하고 모든 수면 자세에 적당합니다. 템퍼 에센셜입니다. 가로 오십팔, 세로 사십, 높이 십, 푹신 정도는 적당히 푹신하며 천장을 보고 수면을 취하시는 분과 엎드려 수면을 취하시는 분들께 적당합니다. 각 베개의 총 이용기간은 클라우드는 약 삼십 일, 에센셜은 약 오 일입니다. 저는 천장을 보고 수면을 취하며 낮은 베개를 선호합니다. 사이즈 표상으로 높이가 대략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데 바닥에 놓고 보기에 에센셜은 곡률이 있어서 가장 높은 부분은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날 것으로 생각되는데 양 측면은 삼에서 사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나는 것으로 보입니다. 수면 느낌상 두 베개 모두 제가 좋아하는 높이보다는 조금 높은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사이즈 표상 베개를 베었을 때 높이가 이 센티미터 정도 차이 날 것으로 생각되지만 클라우드가 엄청 푹신해서 막상 베어보면 두 제품 모두 높이가 그닥 차이나지 않게 느껴졌습니다. 비슷하거나 에센셜이 높이가 미세하게 낮지 않을까 싶습니다. 마지막으로 클라우드는 모든 수면 자세에 좋다고 하는데 에센셜과 비교시 천장을 보고 잘 때 비슷하거나 에센셜이 미세하게 더 낮아서 편하게 느껴지는데 옆으로 베어 벽을 보고 잘 때는 압도적으로 클라우드가 편했습니다. 그래서 제게 둘 중 하나를 선택해야 한다고 한다면 어차피 높이적으로는 둘 다 조금 불편하기 때문에 옆으로 누워서 잤을 때 엄청나게 편한 클라우드를 구입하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럼 본 영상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머신오일입니다. 오늘은 이천십구 년 시월 삼십일일입니다. 오늘 준비한 것은 템퍼 에센셜입니다. 이천십구 년 팔월 십오일 저는 템퍼 클라우드를 구입해서 추석 이후부터 사용했는데요. 저는 낮은 베개를 좋아하는데 템퍼 클라우드는 조금 제가 좋아하는 높이에서 일에서 이 센티미터 정도 높아서 어, 자고 일어나면은 승모근 쪽이 조금 아프더라고요. 이쪽 등 쪽이. 그래서 클라우드보다 조금 낫다고 알려진 템퍼 에센셜을 구입하게 되었는데요. 어, 배송 오는 동안 이 클라우드를 이용하니까 뭐 적응되니까 자고 일어나도 승모근 쪽에 부담 같은 거는 없더라고요. 클라우드에 대한 느낌을 말씀드리자면 우선 베개피인데요. 이 베개피가 실 같은 느낌으로 되어 있어서 이 머리카락이 잘 끼더라고요. 머리카락이. 그리고 저는 잘 때 벨크로 형식의 안대를 끼고 자는데 이 실 같은 형식으로 되어 있어서 벨크로에 취약해서 저는 베개 피를 하나 더 구입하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수면 자세에 대해 말씀드리자면 이 템퍼 로고처럼 이걸 옆으로 베고 잘 때는 어깨 높이랑 맞아서 정말 좋더라고요. 근데 저처럼 낮은 베개를 좋아하고 천장을 보고 주무시는 분들에게는 약간의 적응 기간이 필요하다고 생각됩니다. 아, 그리고 침대에, 어, 이 베개를 가슴에 두고 엎어져서 스마트폰이나 아니면 태블릿, 피씨를 사용하시는 분들에게는 이게 너무 푹신푹신해서 저는 오히려 불편하더라고요. 그래서 그럴 때는 딱딱한 베개를 깔고 하는 게 더 편했습니다. 네, 그럼 이제 에센셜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이 비닐 포장지로 포장되어 있는데 이 포장지를 벗기면은 악취가 나는데, 어, 뭔가 자연스러운 악취가 아닌 플레버나 본드 혹은 디지몬 벽돌 다마고치를 포장을 깠을 때 나는 그런 뭔가 공업적인 화학적인 그런 악취가 나서 저는 바람 잘 통하는 곳에 조금 둔 다음에 사용합니다. 사이즈 표에서 보신 것과 같이 가로, 세로는 거의 비슷하고 높이 있는 부분에서 높이 있는 부분에서 제가 그냥 느꼈을 때 이 클라우드를 뱄을 때 눌려지는 정도 높이 정도 맞는 것 같습니다. 네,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어보고, 어, 제가 에센셜을 이용해서 잠을 자본 뒤에 느낌이 어떤지 그걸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그럼 템퍼 에센셜 오 일 정도 사용 후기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템퍼 에센셜은 양 날개 쪽이 높이가 낮, 낮고 중앙으로 갈수록 높이가 높아지게 디자인되어 있는데요. 템퍼 클라우드의 경우에는 그 푹신푹신한 정도가 엄청 푹신하고 이 에센셜 같은 경우에는 적당히 푹신하기 때문에 결국 중앙에 베고 잠을 잘 때는 저한테는 뭐 두 개 다 높더라고요. 높게 느껴지고 둘 다 조금 불편하게 느껴지더라고요. 네, 그리고 이 양쪽 옆에, 낮은 양쪽 옆에 날개 쪽에 누웠을 때는 제가 딱 좋아하는 높이였는데요. 근데 그쪽으로만 눕기에는 또 이게 경사가 있어서 그것도 높이적으로는 만족스러운데 약간의 심리적 조금 불편한 느낌이 들더라고요. 그래서 뭐 결론적으로 에센셜의 양 사이드 쪽으로 베고 누웠을 때 높이적으로 만족스러워서 좋았지만 뭐 둘 중에 하나만 사야 된다고 한다면 클라우드를 구매, 구매해서 그 클라우드 같은 경우에는 옆으로 잤을 때도 편하기 때문에 클라우드를 구매하는 게 더 낫지 않을까 싶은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하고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